What's up guys? Welcome to my channel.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Kangsan입니다. 오늘 비디오에서는 아마존 FBA 비즈니스를 시작하실 때 우선적으로 피해야 될 제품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 전에 어, 아마존 FBA 비즈니스에 대해서 아셔야 될 것들이 엄청나게 많으세요. 제가 지금까지 유튜브 비디오에서 알려드렸던 그런 정보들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합니다. 백 퍼센트 커버된 정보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까지의 비디오만 보시고 FBA 비즈니스를 바로 시작하시는 거는 아직은 어, 좀 섣부른 것 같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알려드리고 싶은 정보가 아직 어느 정도 더 남아있기 때문에 그 비디오까지 다 보시고, 아니면은 별도로 이제 제 비디오뿐만 아니라 온라인상에 어, 제공되고 있는 FBA 관련된 비디오들을 시청을 하셔서 공부를 열심히 하시고 난 이후에 FBA 비즈니스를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FBA 비즈니스는 개인이 시작할 수 있고 product research도 하는 방법 자체는 간단하고, 그리고 제조사한테 그 제품을 sourcing하는 방법도 간단하긴 하지만 철저한 계획과 조사와 실행력이 바탕되지 않다면은 FBA 비즈니스를 통해서도 손실이 충분히 가능한 비즈니스 모델이기 때문에 많은 조사 이후에 시작하시는 것을 제가 추천을 드려요. 자, 그러면 이번 비디오 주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피하셔야 될 제품군은 유리같이 쉽게 깨질 수 있는 제품군입니다. 예를 들어서 아마존 창고로 배송되는 과정 중에서 그 제품이 깨질 수도 있고, 아마존 창고 내에서 깨질 수도 있고, 또는 고객한테 배송되는 과정 중에 깨져버리면은 고객이 당연히 complaint가 들어오니까 되도록이면은 첫 번째 제품으로는 유리 같은 깨질 수 있는 제품은 피하시길 바래요. 두 번째로 피하셔야 될 제품군은 리튬 배터리를 사용해야 되는 제품입니다. 일반적으로 사용하시는 배터리는 폭발이라는 위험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마존이 정기적으로 창고 검사를 할 때 집중적으로 단속을 하는 제품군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 배터리를 사용하는 제품군을 판매를 하게 되면은 아마존이 제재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때 뭐 배터리를 사용을 한다 안 한다에 대한 뭐 증명 서류도 제출을 하셔야 되고, 그 증명을 하는 과정 중에는 판매가 중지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시작부터 리튬 배터리를 사용하는 제품군은 피하시길 제가 추천을 드려요. 세 번째로 뭐가 있냐면은 부피가 큰 제품은 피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부피가 크면은 아마존 FBA 수수료가 커지고요, 아마존 보관료도 자연적으로 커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존 FBA 첫 번째 제품으로는 어, 부피가 큰 제품은 그만큼 초기 투자 금액이 더 많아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추천드리는 품목은 아니에요. 어떤 분들은 역발상을 이용을 해서 일부러 경쟁이 심하지 않은 부피가 큰 제품들을 선택하는 경우도 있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증가되는 FBA 수수료나 보관료 때문에 부피가 큰 제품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자, 네 번째는 뭐가 있냐? 칼같이 진짜 뾰족한 고객들을 다치게 할 수 있는 제품들은 피하시는 것을 제가 추천을 드려요. 만약에 칼을 판매를 하시는데 고객이 다쳤다 하면은 생각하기도 싫은 소송에 휘말릴 수도 있기 때문에 칼같이 뾰족한 고객이 다칠 수 있는 제품은 피하시는 것을 제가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 당연한 얘기지만 특허가 등록된 제품은 피하셔야 돼요. 그래서 특허 조사를 어떻게 할 수 있냐? 구글 patents 닷컴이라는 웹사이트를 통해서 개인적으로 조사를 하실 수도 있지만 크몽이나 피버 같은 프리랜서 웹사이트에서 특허 전문 변호사를 선임하셔서 철저한 조사를 진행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특허 등록된 제품은 피하시는 것을 제가 추천을 드리고요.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인데요. 예를 들어서 티셔츠를 판매하게 되면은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초록색 뭐 이렇게 다른 베리에이션이 들어갈 수 있는 제품을 판매하실 수도 있지만, 그렇게 베리에이션이 많은 제품을 초기 제품으로, 첫 번째 제품으로 선택을 하시면은 어떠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냐면, 예를 들어서 빨간색, 검정색 티셔츠만 잘 팔리고 노란색, 초록색은 뭐 팔리지 않는 그런 불상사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 경우에는 잘 팔리지 않는 품목에 대한 어, 재고 비용도 이제 회수를 하지 못하고 보관료도 들어가기 때문에 베리에이션이 많은 제품은 첫 번째 제품으로는 피하시고, 나중에 FBA 비즈니스를 지속적으로 운영을 하시다가 어느 정도 경험치가 쌓이고 나서 선택하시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 품목들은 어 제가 생각했을 때 FBA 비즈니스를 처음 시작할 때 선택하지 않았으면 하는 품목들입니다. 이 외에도 아마존한테 승인을 받아야 되는 품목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그 품목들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추후에 다른 비디오에서 제가 또 한번 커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비디오에서는 총 여섯 가지의 피해야 될 제품군에 대해서 다뤄봤고요. 프로덕트 리서치를 하실 때 꼭 이 부분들은 체크를 하시고 넘어가시길 바랍니다. 안 그러면은 나중에 가서 저같이 제가 경험했던 실수들을 반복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 여섯 가지 제품군은 선택하지 않는 것을 제가 어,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럼 이번 비디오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번 비디오에서 만나뵐 때까지 행복하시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Thank you and see you next time. 강산이었습니다.